지혜 선생님의 꿈나무들. 롯데캐슬카이저 유치원은 언제나 웃음소리가 가득한 곳이었어요. 지혜 선생님은 아이들이 반짝이는 눈으로 세상을 탐험하는 것을 가장 좋아했답니다. 다온이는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걸 좋아했어요. 오늘은 알록달록한 블럭으로 아주 특별한 성을 만들고 있었죠. 우와, 다온아, 정말 멋진 성이구나. 어떤 성을 만들고 있는 거니? 지혜 선생님이 다온이의 옆에 앉아 다정하게 물었어요. 라온이는 매일 아침 유치원 마당에서 뛰어노는 것을 제일 좋아했어요. 튼튼한 다리로 싱싱 달리며 건강한 에너지를 뿜어냈죠. 라온아, 정말 건강하고 멋진 모습이야. 그렇게 매일매일 신나게 뛰놀면 우리 몸이 튼튼해진단다. 지혜 선생님이 라온이에게 엄지를 치켜들며 말했어요. 지혜 선생님은 아이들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노래를 불렀죠. 어느 날 지혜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지구본을 보여주며 여러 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이곳은 프랑스, 이곳은 아프리카야. 모두 다른 문화와 멋진 사람들이 살고 있단다. 아이들은 눈을 반짝이며 상상했어요. 나도 언젠가 저 먼 나라에 가서 멋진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나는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발명가가 될 거야. 롯데캐슬카이저 유치원은 아이들이 행복하게 꿈을 키우고 건강하게 자라며 창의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는 소중한 공간이었답니다. 지혜 선생님은 오늘도 아이들의 반짝이는 미래를 응원하며 활짝 웃었어요. 우리 아이들, 너희는 정말 멋진 글로벌 인재가 될 거야.